왕숙이랑 창릉의 광역교통대책이 발표됐다. 특별할 것도 아니에요. 예정되어 있던 거 이제 추진 확정했다. 그러면서 남양주 왕숙과 고양 창릉의 광역교통대책을 확정하였다. 하면은 서울 도심까지 30분대 출퇴근 가능하고 대중교통 투자를 확대하고. 자, 3기 신도시는 장점이 뭐예요? 2기 신도시보다 가깝다. 어떻게 따지면 웬만한 1기 신도시보다도 서울에 더 가까운 지역에 공급하고 있다. 교산이나 과천 같은 경우는 도로사업 실시 설계 착수되었고, 인천 계양, 부천 대장은 통합대책을 수립하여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심의, 여기는 아직 심의 중이니까 심의 정도인 거고, 여기는 확정이 된 거죠. 그 전에 계획된 게 확정이 됐다. 고양 창릉 어디예요? 서울 바로 위죠. 또 확정된 데 어디였어요? 남양주 왕숙. 믿을 게 GTX-B밖에 없었죠. 그 외에도 여기 뭐 하남 교산, 그 다음에 과천, 그 다음에 인천 계양과 부천 대장 이런 데들 서울에 엄청 가깝게 짓고 있다. 서울 인근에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거죠. 왕숙 빼고는 엄청 가깝죠, 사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도 서울에 안 지으면은 효과가 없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강남권 가까운데 교산이나 과천 같은데 엄청나게 사람들 몰리죠. 여기 전세가 쭉쭉 오르고 있죠. 하남, 과천 쭉쭉 올랐었죠. 근데 과천 같은 경우는 이거 이전에 지정타를 노린 전세 수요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게 빠지면서 다시 떨어진 거고, 교산 노리는 수요들 엄청 올라가고 있었죠. 왕숙 경춘역 역사 신설하고 경의중앙선 역사 신설하고 8호선 연장 신설한다고 합니다. 9호선 연장 마찬가지고 핵심 교통 사업이죠. 자, 9호선 굉장히 중요한 전철이죠. 서울 중심부를 통과하니까 거의 뭐 GTX-B처럼 가로질러서 가죠. 여기에 뭐 도로교통 이런 것들 개선하고, 그래서 서울역까지 25분, 강남까지 45분. 자, 1시간 내에 출퇴근 가능하도록 만들겠다라는 거죠. 거기에 구리 남양주 테크노밸리도 인근에 들어오죠. 다만 왕숙 신도시 같은 경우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GTX-B 노선은 GTX 중에서 가장 인기가 없죠. 강남 방면을 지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왕숙 자체가 기존 신도시에 비해서 멀다. 서울에서. 예를 들어 창릉은 일산보다 가깝죠. 교산은 미사보다 멀긴 해도 그래도 거기서 거기다. 근데 이쪽 같은 경우는 별내나 다산, 구리 이런 데보다 멀기 때문에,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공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집값 산 거보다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겠죠. 자, 창릉 고양선 원래 기존 개발됐었죠. 고양에서 은평까지. 원래 창릉이 들어오는데 일산에 교통편이 들어오면 일산의 호재죠. 근데 왜 다른 지역, 예를 들어서 교산이 들어오면은 미사의 집값이 올랐죠. 왜? 미사의 전세가를 올리기 때문에. 과천도 마찬가지가 될 수 있었죠. 물론 지정타 수요가 한번 빠지면서 전세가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전세 수요 많이 끌어왔었죠. 자, 창릉이 들어온다고 해서 일산에 전세 수요들이 많이 들어가서 갭투기가 성행하는 거 맞죠?
그리고 여기에 고양선이 개설되면서 일산까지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왜 일산만은 언론에서 그렇게 나쁘게 깠느냐? 당시 국토부 장관을 생각해보면 정치적 의도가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일산이 뜨는 이유는 갭투기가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 예전부터 일산은 갭이 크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실수요는 많기 때문에 갭투기의 성지였고, 작년에도 갭투기를 엄청나게 컨설팅이 유도했지만 언론에서 일산을 띄워주진 않죠. 일산에 뭐 이제 분양할 것도 거의 없고 정치적 목적도 있고, 그러니까 들고 일어나서 시위하게 만들고, 일산의 단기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때 갭투기 들어갔던 사람들 다 망했죠. 그래서 컨설팅 업체가 본인 돈 많이 잃었으니까 진상짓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는 또 다른 호구 물어다가 팔아다 주고, 나머지는 그냥 호구한테 팔고 떠넘기고 빠졌다. 그런데 지금 그 일이 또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서 오른다고 해서 사겠죠. 오른다고 해서 사면 뭐예요? 당신이 사고 난 뒤에 그 다음이 문제인 거지. 팔 때까지 오르느냐가 문제인 거 아니에요? 그게 되느냐. 갭투기 컨설팅의 성지죠, 저기가. 근데 이야기했지만 창릉 들어와서 여기가 임대 아파트로 채워진다. 여기 전세 다 창릉으로 빠지겠죠. 여기는 엄청나게 비쌀 테고 임대 아파트면 확실히 저렴할 텐데 서울에 더 가까워요. 물론 뭐 호수공원이나 이런 거 있겠지만 그런 메리트보다 서울에 가깝고 저렴한 메리트가 있죠. 그렇다면 여기 갭투기 망하는 거죠. 임대 아파트가 아니라 분양 아파트가 들어온다. 여기 왜 전세 들어갔겠어요? 여기 살려고. 앞으로 사는 사람들, 매매하는 사람들 여기 사기 전에 여기부터 거치고 가죠. 그렇다면은 여기 매매에 영향 주는 거죠. 일단 영향 갈 수밖에 없죠. 자, 근데 광역교통으로 서울역까지 10분에 간대요. 여의도 25분에 가고. 웬만한 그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 중에서 강남 빼고는 다 빠르게 접근할 수 있다. 근데 강남으로 출퇴근할 사람이 서울 서부 살진 않죠. 물론 강남도 가요. GTX-A로 삼성역도 가요. 여기도 멀지 않죠. GTX니까. 다만 출퇴근 비용이 증가하겠죠. 그래서 보통 서울 서북부에 사는 사람들은 서울역이나 여의도 쪽으로 출퇴근하는데 거기까지 가까워진다. 자, 이후에 계획 반영해서 24년 착공 들어가서 고양선은 29년 준공으로 목표로 추진 중이다. 입주 초기 교통불편. 자, 입주 언제쯤 할 것 같아요? 분양은 내년부터 한다지만 원래 실질 분양은 보통 한 23년 정도로 추진이 됐었죠. 그렇다면 한 5년 정도 지났다고 봤을 때 입주 시기에 맞춰서 교통이 들어올 수 있도록 추진 중이다 라는 거는 굳이 비싼 가격 주고 서울 및 수도권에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김현미 국토부 전 장관이 3기 신도시 분양받으라고 그랬잖아요. 매매하지 말고. 이렇게 다 추진할 거니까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하고 있는데 언론이 그렇게 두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다. 송파 하남간 도시철도 건설하고 BRT 신설하고 그 다음에 뭐 또 BRT 뭐 만든다 뭐 이런 건데 핵심은 도시철도 건설이죠. 여기도 연장선이 많이 들어온다. 그 다음에 과천 같은 경우도 GTX-C, 그 다음에 위례과천선, 안양사당, 뭐 BRT는 버스니까 빼더라도 교통이 계속 들어올 것이다.
내 집 마련으로 나쁘지 않다. 근데 왜 자꾸 너는 과천이 떨어지고 하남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아, 교통 들어오는 건 좋죠. 근데 문제는 전문가란 작자들 말대로 공급이 이만큼 들어오는데 여기를 비싸게 주고 사겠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하남 같은 경우도 갭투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전세가 많이 올랐다고 그랬죠? 교산 입주되면서 다 빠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분양 끝나가지고 비싼 전세가 못 살겠다 해가지고 분양 받고 딴 지역으로 전세 살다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전세 다 빠지는 거예요. 그것만 빠져요? 강동구 이주 수요. 지금 둔촌주공 이미 이주는 했죠. 근데 지금 계속 승인이 안 나고 분양 승인이 안 나고 있을 뿐이죠. 근데 승인 나고 다시 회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과천은 분양 장난 아니죠. 과천 신도시 말고 그 전에 지정타도 있었죠. 이 많은 분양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무리 살기 좋은 동네다 살기 좋은 동네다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살기 좋은 동네도 아니고 재건축 많아서 오른 거고. 자, 이제 계양 대장만 남았습니다. 여기는 BRT 보통 이용하죠. 그리고 뭐 지하철은 좀 나가서 박촌역 가든가 해가지고 여기서 뭐 김포공항역 가서 계양 가가지고 철도 갈아타서 김포공항역 가든가 아니면 이쪽으로 해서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 가든가 뭐 이렇게 좀 멀리 가긴 하죠. 이쪽에는 이미 인근에 인천도 2호선까지 있죠. 그 다음에 공항철도 있고, 그 다음에 공항역에서 지나가는 9호선 있고 인천 1호선 연결되어 있고, 이미 지하철이 많기 때문에 더 추진하기에는 타당성이 부족할 것이다. 지하철 기대하기는 조금 힘들겠다. 생각해 두시고 들어가야 되겠죠. 다만 멀지는 않다. 내년 내후년에 분양이 많이 남아있는데 왜 굳이 막 미친 가격으로 분양을 받겠어요. 저런데 분양가 상한제 안 되는 지역 같은데 어디서 이상하게 지금 말이 퍼지고 있는데 저희가 분양 무조건 받으라고 안 했어요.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한해서 그 가격이 합당하다 싶을 때 받으라고 그랬죠. 덕은지구 같은 경우는 상한제 해당 지역이더라도 이번에 고덕 강일 같은 경우도 상한제 해당되는 공공택지더라도 비싸니까 하지 말라고 그랬죠. 왜 자꾸 저희가 하는 말을 어디서 왜곡해서 슬금슬금 돌려서 듣는지 모르겠어요. 3기 신도시도 미리 준비를 하셔라. 다만 불합리한 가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은 해야 되겠죠. 하지만 집값 떨어지게 되면은 굳이 3기 신도시 안 받아도 되는 거고, 3기 신도시 청약 일정 알림 서비스 있으니까 이거 신청하세요. 수도권 거주하실 거면은 물량이 많기 때문에 청약 경쟁률이 언제까지 갈 수 없어요. 차라리 요거 알림이 해놓고 받으시는 게 지금 집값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이득입니다. 실거주 입장에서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고 몇 년에서 몇십 년치 연봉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지금 뭐 가점 낮아서 2030은 어차피 안 되니까 지금 집 사야 되고 그런 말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과거에도 그랬어요. 분양가 상한제 시행되고 그런 얘기 했었는데 가점 및 청약 경쟁률은 금방 떨어졌더라. 그 말에 넘어가서 몰렸기 때문이죠.
공공택지는 패스트트랙으로 추진한다고 합니다. 23년에 착공해서 한 5년 있다가 지어질 때쯤 되면은 교통망이 들어온다. 다른 신도시처럼 신도시 지어놓고서 교통망 한참 기다리는 그런 시기가 거의 없을 것이다 라는 걸 봤을 때 여태까지 2기 신도시보다는 확실히 경쟁력이 있다는 거죠. 결론, 3기 신도시 내년 하반기부터 조기 분양 시작이죠. 23년에 착공 들어가고 28년에 교통망이 들어온다. 고양선 같은 경우는 29년이죠. 그렇다면은 지금 미친 가격에 집을 살 필요가 있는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매매하지 말고 청약 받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30대는 청약 꿈도 못 꾼다 이런 여론을 만들어서 30대들을 위주로 노리고 있는 이유는 지금 시장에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미 손을 뗐기 때문에 만만한 30대를 노리고 있는 것이다 라는 점 꼭 기억하시고 3기 신도시 알림이 하셔가지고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는 것이 나의 자산을 지키는 길이 될 것이다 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